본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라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일반인들에게는 출입되지 않은, 출입이 허락되지 않는 그런 곳에는 관계자 외 출입 금지라는 그런 푯말이 붙게 됩니다. 반면에 출입 허가증 있는 사람은 어떤 제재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그 안에 있는 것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꺼내 쓰기도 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문에 나오고 있는데 이 여호와의 문에 아무나 출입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들어갈 수 있는 출입증 같은 것이 있는데 그 출입증이 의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자격입니다. 20절에 보니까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그렇다면 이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는 의인들이란 어떠한 자들인가? 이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서 발견되는 그러한 특징들에는 무엇이 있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 이 주의 문으로 통과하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 안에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러한 자들을 우리가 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 큰 환난과 시험이 닥칠지라도 그 결말이 황폐함으로 끝나지 않고 마치 초토화된 그런 도시와 같이 그런 황폐함으로 끝나지 않고 소망의 싹이 오르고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17절을 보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이게 뭐 살아남아가지고 복수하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 어떤 대적이나 혹은 원수가 에워싸고 또 밀쳐도 그걸 쓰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면 내가 나를 밀쳐 넘어뜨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이 원수와 대적이 삼중으로 에워싸고 에워싸고 벌같이 쏘려고 에워쌌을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니까 그 오른손에 권능이 나타나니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되면 우리를 밀치고 넘어뜨리고 이러한 자들로부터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해를 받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를 선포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응당 이러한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많은 시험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고 또 고난도 있고 많은 대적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해를 당하지 말고 그냥 쓰러져 버리지 말고 비록 밀칠지라도 밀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서야 됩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서 발견되는 생명의 역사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그 앞에 많은 대적들이 일어났을지라도 쓰러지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산 겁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문에 들어가서 그 생명의 역사를 받는 우리들은 결코 그 대적으로 인해서 우리 믿음이 약화되거나 사랑이 식어지거나 사명이 흐려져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은 문 앞에만 간 것이고 그 안에는 못 들어간 겁니다. 여호와의 문 안에 생명의 역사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들어가면 우리 얼마든지 다시 살아 여호와의 권능을 선포할 수 있는 자들이 되는데 그 앞까지만 가는 겁니다. 거기서 넘어지고 무너지고 쓰러지고 이러한 모습으로 서지 않고 주의 생명을 받아서 다시 살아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함으로 우리가 다시, 다시 뛰고 또 믿음으로 다시 행하며 다시 사랑하고 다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일어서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마치 추운 겨울이 지나도 새싹이 올라오는 것처럼 고난과 시험에 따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의 결과 같아가지고 그것을 뚫고 일어나면 더 좋은 믿음의 열매 맺히는 겁니다. 18절에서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붙이지 아니하셨도다. 큰 환난의 때를 당해서 죽음의 문턱까지 이르렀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신 겁니다. 이 죽음의 문턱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냥 그 문을 열고 죽은 게 아니고 거기서 하나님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다시 한번 생명의 기회를 얻은 겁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려움을 털고 일어나기를 바라는 그런 부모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시험 다 아시는데 그거 지지 말고 일어서라. 거기 다시 툴 털고 일어나서 다시금 주의 권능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나아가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순간에라도 우리가 주의 문을 들고 들어가서 피하고 다시금 생명의 충전을 받아서 그 생명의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에게서 어떤 특징이 발견되겠는가? 그들은 주의 문으로 통과하는 그들은 감사의 고백이 있다는 겁니다. 감사하는 것 외에는 해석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인데, 그래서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은 다른 거 없고 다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9절을 보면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 여호와의 문, 하나님의 문을 열고 들어가서 무엇하는가? 감사한다는 겁니다. 또 감사를 가져가서 그 문을 두드릴 때 여호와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이것은 배달원이 음식 왔다고 문 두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문 앞에 이르러서 감사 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감사 왔노라고 하나님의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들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문 앞에서 일어나는 일상이요 현상인 겁니다. 20절에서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여호와의 문 앞에서 무엇을 가지고 들어갈 것인가? 인간적인 욕심과 죄악된 것을 숨기고서는 들어갈 수가 없고 그 문을 두드리면서 주 앞에 감사 왔습니다. 감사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외치고 주께서 열어주신 그 문을 들어가서 더 큰 은혜와 더 큰 감사와 더 큰 생명의 역사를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가운데도 어디로 출입할 것인가? 우리 자의적인 행위를 따라서 들어가고 나오고 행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지만 우리의 모든 수족과 우리의 모든 감각은 다 여호와의 문에 응시하여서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야 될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가지고 들어가서 그 문을 두드려 감사 왔노라고 주 앞에 이르고 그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총과 위로와 그 은혜가 더욱 풍성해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호와의 문에 출입이 허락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한 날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